오늘 또 여기서 잘 자고 갑니다. 요 뒤에 건물이 원형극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극장 시설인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다 뭐 체육할 수 있는 시설 몇 개 있고 공원입니다. 공원이 돼 가지고 밤에는 여기가 우리 차밖에 없었어요. 지금 낮에 되니까 차가 또 공원에 오는 차, 원형극장 직원들 차가 들어오는데, 예, 잘 잤습니다. 이런 장소를 찾기가 <laughs> 쉽지 않습니다. <laughs> 여러 번 검색을 하고 막 이렇게 하는데 구글 지도에 이런 장소에서 가보면 또 바뀌어 가지고 건물을 지어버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란 쪽에는 구글이 빨리빨리 정보가 갱신이 잘 안 돼 가지고 구글 저 100% 못 믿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요.
1인 60토만, 그러니까 3, 68, 한 1,800원, 1인당 1,800원에 사우나 왔습니다. 그리고 이란의 하맘은 이렇게 개인실로 이렇게 줘서 한 사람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하고 좋습니다. 남들 눈 의식 안 해도 되니까 여성분들은 더 편할 수 있어요. <laughs> 가지고 메론을 먹고 있습니다.
쌉니다. <laughs>
목욕하고 나서 갈증 난다고 또 <laughs> 메론을 <laughs> 수박 대신.
맛이 괜찮습니다.
맛이 달아?
달달하다.
향긋해. 냄새도 되게 향긋해. 물도 많네.
맛있다.
그 하맘 끝나고 이제 메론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저렴해.
저렴합니다.
이게 메론 2개 사고.
이게 한 개 한 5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싸지. 아유, 맛있게 먹네. <laughs>
이렇게 경찰차들이 이게 과속 측정을 하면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속도.
저 뭐 또 트럭 한 대가 뭐 때문에 걸린지 걸렸는 것 같습니다. 군데군데 저런 게 있었다, 그지? 그 대신에 이란 경찰들은 아무 차나 세워가지고 뭐 틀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런 거는 좋아요. 중앙아시아만 해도 막 세워가지고 썬팅을 잡거나 뭘 하여튼 잡아놓고 보는 거지, 그지?
잡아놓고 보는 거지.
트는 거지, 그지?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여기는 그냥 가속에 걸리면 잡히고, 뭐 가속만 걸리면 일체 안 잡았지, 그지?
잡은 적 없어.
아직 우리는 한 번도 검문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13일 차인가? 지금 오늘이? 한 13일 됐는데 잡은 적이 없어. 한 번도 없잖아.
그러니까 깔끔합니다. 여기는 도로도 좋고 확실히 좀 격은 다릅니다.
그래.
같은 이슬람이라도 하맘이 활성화돼가 있는 데가 있고 그렇지 않은 데가 있는데, 이란은 하맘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음,
하맘이 막 동네마다 흔하게 있는 거는 아니다.
음, 음, 음,
좀 귀하게 있습니다. 우리가 찾아봐도 그렇게 많이는 없어요. 그리고 하맘은 전통 하맘이라고 꾸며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여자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남자만 되는 경우가.
그리고 날짜, 그러니까 오늘은 남자, 내일은 여자 이런 식으로 하는 데도 많고.
내일 낮에 그런 식으로도 하고, 예. 그래서 여기 하맘을 이용하기가 쉽지가 않다.
음,
그리고 좀 잘 꾸민 데는 비쌉니다.
음.
오늘 같은 경우에는 1인당 4만원 했다. 어제 물어본 데가 4만원 정도 했거든요.
어저께 물어본 데가 4만 원. 어, 어,
근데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 보편화되어 있는 데가 하맘이 아니고 샤워실.
어,
<laughs> 샤워하는 방 하나씩 쫙 이래 넣어가지고 손님 오면 그냥 우리가 처음에는 40주째 40토만 줬으니까 한국 돈 한 1200원, 뭐 오늘은 60 줬습니다.
어, 어. 40, 1,200원. 음, 어,
30에 1800원. 뭐 요 선에서 이렇게 샤워, 따뜻한 물 나오는 샤워 공간이라고 봐야 되죠, 그지?
어,
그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 하맘이나 뭐 이런 걸 갖다 찾으면 쉽지 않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한국어로 공중목욕탕 제가 그걸 페르시아어로 번역해 가지고 찾으면 제법 나옵니다.
음.
근데 그게 나온 데 보면 거의 이게 구글에 사진이 나온 데가 별로 없습니다.
없어. 리뷰도 많이 없어.
리뷰도 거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 보시고 사진 중에서 복도식으로 쫙 방 있는 곳은 가시면 거의 틀림이 없다.
음,
근데 사진이 없거나 뭐 리뷰가 뭐 없거나 이런 데는 찾아가도 없습니다.
음,
그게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좀 그런 데를 잘 찾아야 된다.
음, 어. 여기도 구글이 잘 작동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쉽지 않습니다.
어.
이 자전거 여행자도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렇게 자전거에 무리를 지어가지고 자전거 여행하는 팀도 있습니다.
오, 근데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어, 어,
오, 자전거도 뭐
어.
그것도 렉을 달 수 있는 그래도 자전거다.
그러니까 다 여행용 짐을 다 실었잖아.
그러네.
여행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네.
근데 무리 지어서 여행 다니네.
<laughs>
<laughs> 오케이.
막 밥 먹으라고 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먹구나.
음.
아,
아, 그냥 쿠키랑 먹는데?
What is this?
Yeah, it's Olivier.
음. 올리비에?
Olivier salad.
올리비에 샐러드. 아, 올리비에 샐러드.
아, 야, yes, yes.
어, thank you. Thank you.
<laughs> 오케이.
Potato? 아, 아, potato. 마요네즈.
Cucumber, so cucumber, chicken,
응? 치킨?
so mayonnaise sauce.
아,
음.
What else?
맛있다.
맛있다.
진짜?
먹어봐.
No, no, no. It's for you.
오케이, thank you.
Very delicious.
오, 아, 이렇게 또 먹을 거를 줍니다. <laughs>
My nephew speak Korea very well. Children.
아, children?
Speak Korean very good.
오.
From Korea, my car.
Ah, see. Hyundai. Huh?
Hyundai.
Hyundai.
Thank you very much. Okay, thank you very much. Bye. Bye. <laughs> 아, 오늘도 기름을 이렇게 또 공짜로 넣습니다. <laughs> 이분들이 또 자기 기름 넣고 넣어줍니다. <laughs> Thank you. 아, 고마워가지고 이분한테 고마워가지고 모자를 하나 드렸습니다. 저 쓰고 있는 모자를 10개 우리 사가지고 다니는데 하나 드렸습니다. 여기는 뭐 우리가 카드가 없으니까 이분들 도움 없이는 기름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름이 필요할 때마다 사정을 해가지고 이분들이 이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뭐 휘황찬란합니다. 도자기가 유명한지 저 형상도 약간 그런 형상이고 도자기를 많이 파네, 그지? 큰 타워를 하나 세워놨는데 이거는 사람이 올라가고 이런 건 아니네. <laughs> 주도로를 벗어났습니다. 이제 사막 있는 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막 기운이 좀 나고 저 지금 위에는 말을 타고 있습니다.
말 타고 있네.
오,
벌써 사막이야. 많이 안 들어왔는데, 그지?
그러게. 우와, 완전히 새로운 풍경입니다. 아,
아, 벌써 골프장이야, 이제. 길 좋은 거 다 끝났네.
그러게.
이야, 진짜. 뭐 튀니지 온 것 같기도 하고, 튀니지 사막에. 아유, 먼지가 많네, 확실히. 우리도 저기서 350에서 좌회전이네.
여기는 모래입니다. 저 앞에 저기서 차가 나옵니다.
저기서 좌회전, 좌회전이다.
좌회전입니다.
다 저리 가네, 그러니까.
저리 있네, 맞네.
그러니까 이게 한 세 군데가 있는 거네. 우리가 지금 두 군데를 지나오고 세 번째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네.
여기가 제일 좋다고 하네.
저쪽에도 캠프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오는 중간에도 한 서너 개 있었죠, 그지? 있고, 우리가 저 들어가는 저 신바트는 제일 안쪽입니다.
One person.
One person and 또 one person.
Yes.
<laughs> 그러니까 160이 그러면
얼마고?
One person.
120이야, 120.
120? 응. 오케이?
오케이. 뭐 피 안 줘도 돼? 영수증?
Yes.
60, 62가 싸네.
1인당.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Please go in parking.
Yes.
예. 이 차를 저 앞에 주차를 시키고 지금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게 모래 언덕이네. 그지?
먼지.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래 올라가는 사람들이 많네.
여기서 뭐 사 먹기도 하네. 여기 상점이고, 이 동글동글한 거 한번 보자. 어떻게 됐는지. 이런 식으로 돼 있네. 이렇게 불도 지펴서 뭘 해 먹을 수도 있게끔 안에가 다 되어 있습니다. <gasps> 규격이 다 다르게 있다. 이건 큰 거고 좀 작고 막 이러네. 이건 더 크고. <gasps> 엄청 크네. 여기 나무 캠프파이어 할 건가 봐. 여기 봐봐. 나무 갖다 놨어. 그지?
오케이.
오케이, 찍어서.
<laughs>
<laughs> 같이 찍어. Coming 같이 찍어, 당신. 어. 어. 코리아. 어. 코리아 주스무이. 어, 코리아 주누비. 1, 2, 3. 여보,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둘, 오케이. <laughs> 이런 것도 곳곳에 있고, 그리고 저 안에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안에도 다 있고, 저녁 되면 여기서도 사람들 많이 잘 놀겠는데? 캠프파이어하고 하겠어. 그지? 이제 해 떨어질 것 같아. 저 올라가야겠다. 그지? 전에 모로코에서 보던 걸 많이 여기서 또 보이네. 모래 곱다, 여기도. 응? 아, 근데 얘 두 올라가는 것도 만만치가 않네. 힘들어서. <laughs> 자꾸 2보 전진하면 1보 후퇴하네. 밀려나와서 모래가 너무 고우니까. 고와요. 모래가 엄청 고와요. 아, 살람. <laughs> 모래 고운 것 좀 보세요. 아, 정말 모래 고와요. 어? 아유, 근데 자꾸 밀려. 한 발짝 올라가면 두 발짝 내려가는 것 같아. 아이고, 힘들어. 아우, 아, 오토바이 타네. 사륜 오토바이.
Take your shoes off to feel sand. It's wonderful.
<laughs> 예. 아이고, 많이 올라왔다. 아, 우리 태식이 저기다 세워놨습니다. 이야, 야, 저기 안에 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좀 잘 해놨다. 쉴 수 있게끔 먹고 쉴 수 있게. 그리고 가장자리는 딱 이렇게 가장자리는 그늘로 되어 있어. 그늘로 되어 있어서 평상을 만들어놨어. 그래서 거기서 먹고 쉴 수 있게끔 해놨고, 저 뺑 돌아서는. 아, 잘 해놨네. 아, 노을이 구름에 가려서 안 이쁘겠다 오늘. 그지?
그러면 나가야지.
에이, 오늘 노을은 망쳤습니다. 구름 속에 들어가서 노을이 안 이쁘네 오늘. 이제 이게 벌써 이제 밤 됐다고 전구가 딱 켜집니다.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갖고 뭐 고운 모래가 입에 다 들어가니까 자글자글자글하네 입이. 와, 이 바람에 모래 날리는 거 좀 보세요. 소리는 안 들리지만 눈에는 정말 잘 보이거든요.
سردتم شد، نفستم برید.
오, 넘어간다, 넘어간다. 와, 넘어갈 때 다 안 넘어가네. 옆으로 뒤집는 거 봐, 진짜. 못 봤구나, 당신. 뒤집어지는 줄 알았어. 너무 불어서 지금 내려갑니다. 제대로 석양도 못 즐기고. <laughs> 이 바람 때문에 내려가네. 어쩔 수 없이. 이야, 대단하다, 바람. 모래가 입에 다 들어와서 안 되겠습니다. 어머, 그러게 신발에 모래 다 들어갔어 지금.
신발 어차피 타.
어머, 푹 들어가. <gasps> 이거 뭐야? 푹 들어갔잖아. 와.
어쩔 수 없어.
아, 어때? <laughs> 김일병 조심 조심. <laughs> 다 왔다, 다 왔어. <laughs> 김일병. 그런데 많이 올라오네. 신발에 모래 들어가고 뭐 신발이 너무 무거워졌어. 씨. 아, 여기 잘 찍었다. 이쁘다. 그지? 잘 찍네. 이제 불도 전구도 들어와 있습니다. 밤 되면 예쁘겠는데 여기? 이렇게 전구도 켜져서.
이야, 사람들 많이 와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지금 해가 떨어졌고 이제 6시인데 사람들 아직도 많아요. 저 앉아있는 사람들도 엄청 많고 여기서 둔에서 이렇게 즐기는 사람도 많고 저렇게 activity 자동차 타고 즐기는 사람, 사륜구동 차 타고 즐기는 사람, 오토바이, 사륜구동 오토바이. 여기서 이제 먹고 즐기고 노는 사람들인가 봐요, 다. 입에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갔지? 지금 여기서 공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앉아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고요. 여기 앉아 또로록 다 앉았네. 우리도 여기에 좀 앉아볼까, 어디? 여기 앉아, 여기 앉아야 되나? 앉을 데가 마땅치가 않네. 그냥 여기 앉자, 우리도.
پرسون پرسون یواش یواش اومدم در خونتون، لرزون لرزون ترسون ترسون اومدم در خونتون، یک شاخه گل در آشتی کنیم که بهار دوباره گل فشونه. آسمون به این گپی گوشش نوشته، هر کی یارش خوشگله جاش تو بهشته. آی شیرین جون گذرونه، آی با هم آشتی کنیم که بهار دوباره گل فشونه.
박수 치면서 사람들 즐기네.
این دو روز دنیا مثل
불도 들어온다, 이렇게. 은은하게. 그지? 은은하게 불도 들어와. 그리고 저거 불, 아이고, 아이고, 이것도 하나 찍자. 이거 불, 모락모락모락. 와, 여기 불이 제일 좋다. 와. 따뜻하다, 이러니까 여보. 따뜻해. 아, 좋다. 아, 와, 불 잘 피웠습니다, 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앉아서 뭐 먹고 있어, 지금. 다 먹고. 먹는 시간이야, 지금. 아까 옆에 아저씨가 차를 사주겠다고 하는데 우린 그냥 바람 때문에 그냥 갑니다. 바람이 자꾸 불면서 입안에 흙이 들어가서 안 되겠다고 우리 간다고 했어요. 그냥 아저씨가 계속 먹을 걸 자꾸 챙겨주려고 하는데 <laughs> 너무 미안해서 안 되겠어요. 가야지. 이거 뭔데? 뭐 파는지 볼까? 뭐 파는지 보자. 아, 차. 차하고, 햄버거하고 차, 뭐, 소세지 이런 거 파네요. 아, 참. 근데 이것도 먹는다고 줄을 섰네, 다. 지금 저녁 시간이라서 저녁 먹겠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줄 쓴 거 봐. 와. 근데 지금 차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아까보다 더 많이 들어와 있어, 그지? 차가 지금 꽉 찼어. 이렇게 밤에도 많이 사람들이 놀러 옵니다. 이렇게 여기를.
밤을 즐기는가 봐.
밤문화를 즐겨 애들이 보니까.
아, 우리는 야즈드로 나갑니다. 아, 바람이 부니까 모래바람이 막 입에 자꾸 들어오고, 아, 좀 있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나갑니다. 지금 막 공연도 하고 새로 들어온 사람도 많고 이런데, 그지?
지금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 보니까.
막 공연한다고 막 이렇게 각 캠프마다 그런 걸 하는 것 같아. 공연도 하고 무슨 이벤트도 좀 하고 이러는 것 같은데, 아, 있으니까 계속 모래바람이 막,
그러게 음악도 이란 음악이라서 우리가 못 알아듣겠는데 사람들은 신나는지 다 박수치고 하더라고.
그리고 우리한테는 별로 뭐 재미도 없고,
<laughs> 근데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차가. 이렇게 밤에 이걸 즐기러 온다, 세상에.
그러니까,
저봐. 어머, 세상에. 그리고 밤 되니까 이 사막이 추워요. 바람도 많이 불고. 우리 사하라 사막에서는 그렇게 바람 안 불었는데 별로. 그지?
그때 날씨가 좋았던 때인가 봐.
좋았던 거예요. 한 일주일 내내 그런 적이 별로 없었어.
그러니까 뭐, 만약 그게 막 모래 바람이 계속 불어오면 못 견디지.
그러니까.
괴롭지, 그. 모스크가 아주 이 조명을 받아가 이쁩니다. 이쪽이 막 번쩍번쩍하네, 시내가. 여기서 우리는 저 뒤쪽으로, 모스크 뒤쪽으로 들어가서 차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게 이맘자대 뭐 세파르 뭐 길어요 조금. 이맘자대라고 할게요. 이맘자대 모스크 주차장에서 차박을 하려고 하는데요. 근데 여기 되게 지금 사람들이 <laughs> 많이 와서 뭘 먹고 그래요. 여기 지금 텐트 2대 쳐서 옆에서 먹고 있고, 우리 차 앞에서도 지금 이렇게 가스레인지 켜고 차를 드시고 있고, 저 옆에도 드시고 있고요. 저쪽 앞에는 이게 다 텐트예요. 나무 그늘 밑에는 텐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여기 5개 있고 다 텐트를 치고 이렇게 이 공원 주차장에서 이렇게 텐트 치고 잡니다. 옆에서 뭐 먹기도 하고 이렇게. Hi. 응. 어? 아기. 꼬레주누비. 꼬레주누비. 예, 꼬레주누비. <laughs> 아, 꼬레주누비 카. <laughs> 아, 예. 와, 다들 먹을 걸 잘 싸들고 옵니다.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먹고, 저기도 지금 텐트가 또 하나 치네. 지금 옆에 저기서 지금 텐트 치고 있습니다.
바람의 컴퓨터도 이제 진화를 했어요. 여기에 거치대를 하니까 이렇게 쉽게 컴퓨터가 할 수 있는데 내 맨날 배 위에다 올려놓고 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이거 핸드폰, 스마트폰 거치대인데 그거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뭐 되네 이렇게. <laughs> 너무 편해졌습니다.
Good idea.
Good idea입니다. 그래서 두 대의 컴퓨터로 저녁 때 되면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오늘 인터넷이 근데 영 안 좋습니다.
Let's take a ride. I've got the perfect place in mind. We've got an hour or so to hide. Montenegro, love of mine. Just one more bend. Let's find a brook or stream, my friend. Who cares if we're a little late again? Montenegro, Black Mountain.